오늘은 인기 수종 썰프레아, 아직은 잘 모르시는 수종이지만 상당히 매력이 있고 측백 나무류 중에서 관상가치가 뛰어난 썰프레아 오늘 소개해드리면서 삽목하는 방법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나무가 썰프레아입니다. 측백나무과인데 편백나무에 더 가깝고 최근에 인기가 있는 푸른색 질감의 블루아이스와 거의 유사한 나무입니다. 나무의 생김새와 모양이 색감만 빼고는 블루아이스와 유사해요. 이거는 원래 썰프레아는 지중해 원산으로 알고 있습니다. 블루아이스는 아리조나에서 미국 원산인데 이 썰프레아는 지중해? 이탈리아 근처? 어휴, 그 정도 되겠네요. 이 썰프레아를 삽목하려면 삽목하는 시기와 그리고 삽목장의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 지금이 9월 중순으로 치닫고 있는데 지금 삽목하면 좋습니다. 물론 지금 말고도 삽목이 되긴 하지만 저희 이곳뜰 농장은 지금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강한 썰프레아 3년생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여기서 전체적인 수형을 망가뜨리지 않으면서 삽수를 채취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국가의 나무를 수형을 완전히 망가뜨리면 팔기가 어렵기 때문에 수형을 고려하면서 삽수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 한번 보여주세요. 이 나무가 속칭으로 빵이 좋다 하죠. 빵이 좋습니다. 빵이 좋으니까 섞을 것이 많이 있겠죠. 제 눈에 들어온 가지는 이 가지입니다. 이 가지. 아유, 이 가지 없어도 되겠네. 그런 느낌이 팍 드네요. 그래서 이 가지를 그냥 없애버렸습니다. 그래도 나무의 수형에 큰 변화를 주지 않았네요. 빵이 그래도 좀 유지가 되죠. 이거를요, 봉지에 이렇게 딱 담습니다. 또 볼까요? 이 두 나무를 보여주세요. 이 두 나무. 이쪽으로 지금 세력이 많이 확장되고 있어요. 이게 아주 밑가지인데 밑가지가 너무 크려고 하고 있죠. 이거 좀 세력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그래도 뭐 수형이 망가지지 않았죠. 이 나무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이 정도에서 없애주고, 예, 봉다리에 담아주고, 또 이 나무는 옆에서 또 보시면 밑가지들이 지금 세력이 좋은 것들이 있네요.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여기도 잘라줘도 되겠지만 일단 밑가지 위주로. 이 나무도 마찬가지예요. 이놈이 너무 세력이 좋아요. 여기를 잘라줍니다. 이렇게 삽수를 이렇게 땄어요. 아우, 이거 오늘 삽목하기 힘들어요. 이만큼만 해도, 아, 이거 500개 나올란가 모르겠다. 이거 큰일 났네요. 오늘 삽목하려면 너무 많네요. 아우, 몇 가지 땄는데 삽수가 너무 많아서 큰일 났어요. 이제 삽목하러 가봅시다. 저쪽에서 이제 이 썰프레아 가지를 따왔는데요. 물에 한두 번 씻었고 이제 불순물들이 많이 껴있는데 이 사이사이에 막 낙엽 같은 게 있고 먼지가 많이 쌓였거든요. 그런 것들을 씻어낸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빼가지고요. 빼가지고, 예, 그냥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이걸 다 자릅니다. 이렇게 잘라요. 얘는 너무 길어 가지고 두 개를 자를게요. 이게 전부 다 잘라요. 너무 작은 것들은 하지 않고요. 얘도 얘는 뭐 하나로 이렇게 다 잘라요. 이렇게 아주 쉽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왜 이 가지는 쓰지 않았냐면 이 목질부가 너무 많이 진행이 돼서 뿌리가 잘 내리지 않아요. 이건 뭐 거의 목질부거든요. 목질부가 완성이 돼 가지고 보세요. 이거 전부 다 나무 목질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뿌리가 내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쓰지 않아요. 이건 버리고. 그리고 이렇게 다 잘라놨잖아요. 근데 꽂기 좋게 한두 마디 정도는 떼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떼주는 게 좋아요. 짠. 좀 시간이 걸리겠죠, 이렇게 하면. 근데 이게 깔끔하게 하려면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이걸 하고 있습니까? 가위로. 이게 가위로 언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냥 손으로 좀 떼줘요. 조금만 떼줘도 도움이 돼요. 근데 이거 좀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 그냥 하시는 분도 있는데 물론 그렇게도 되긴 되는데 이렇게 지금 이제 삽목상자에다가 흙 담을 거예요. 삽목하는 용토, 흙이 중요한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고 있는 상토가 바로 이 상토예요. 이거 뭐 회사 광고해 줄 필요는 없으니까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 더 이상. 이 상토를 삽목상자에 부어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삽목상자가 꽤 깊은데 저는 다 안 채워요. 그렇게 다 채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평평하게 잘 해주시고요. 삽수 조제한 거 아까 요령 가르쳐 드렸죠? 이 정도 되는데 500개는 안 되더라고요. 여기 됐고, 삽목판에 삽목 용토가 들어가 있고, 이거 한번 이렇게 꽂아 볼까요? 지금 물을 안 주었어요, 아예. 그래서 푹신푹신해요, 진짜 스폰지처럼 쑥쑥 잘 들어가요. 쑥쑥. 좀 깊이 꽂아요, 깊이. 근데 이거 두세 마디밖에 제거를 안 했기 때문에 깊게 꽂아도 뭐 바닥을, 삽목판 바닥을 뚫고 나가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깊게 거의 여기도 묻힐 정도로 깊게 꽂아줘요. 이제 물을 안 주고 그냥 스폰지 같은 상태에서 삽목토에다가 꽂았을 때는 물을 줄 때 좀 조심해야 돼요. 처음에 물을 살짝 주고 그 다음에 물을 많이 주는 식으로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처음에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이게 삽목 삽수들이 다 들어 올라와요. 오늘 삽수 자른 거 두 판 나왔어요. 두 판 다 꽂았고, 이제 마지막으로 관수하고 이제 삽목장에 제 위치에 갖다 놓으면 오늘 일은 끝납니다. 지금 물을 주는데 지금 아주 부들부들한 흙에다가 물을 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곳에 계속 주고 있으면 흙이 막 소용돌이 치면서 삽목 삽수가 막 위치가 뒤틀리면서 뭐 엉망이 돼요. 그래서 이거 줄 때는 살살 살살 이렇게 주는 거예요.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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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야 돼요. 살살 살살 이렇게 주고요. 주고 한 몇 분 있다가 이제 많이씩 줘도 돼요. 이제 좀 제대로 줘볼게요. 이게 공극이 없도록, 흙과 흙에 그 빈 공간이 없도록 많이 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물을.
완전히 물로 모든 흙들이 수분을 다 흡수하면서 빈 공간이 하나도 남지 않도록 물을 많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까 처음에 물 줬던 방식과 분명히 다르죠? 한 곳에 좀 집중적으로 줍니다. 그렇지만 한 곳에 계속 주지는 않아요. 계속 주면 흙이 떠 올라와서 엉망이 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물을 줬습니다. 삽목장을 저는 야외에 일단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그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 11월 하순? 뭐 중순? 그때까지 지금 9월 중순인데 두 달간 여기서 야외에서 보관할 거예요. 야외에 비를 맞추고 야외에서 물을 주고 이렇게 지금 제가 만든 건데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해서 야외 시설입니다. 야외 삽목장 1차로는 여기서 보관하다가 추운 겨울이 되면 하우스 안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서 차광을 시켜줘야 돼요. 야외니까 햇볕을 직광으로 받잖아요. 그래서 삽수가 견디지 못하니까 차광을 시켜줍니다. 차광막 75%짜리인데 이거 작년에 써가지고 좀 이해가 더럽긴 한데요. 그래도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덮습니다. 앞으로 여기 전부 다 썰프레를 할지 뭐 블루아이스를 같이 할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쪽 부분을 삽목을 해서 놔둘 거예요. 뭐 바람에 좀 펄럭거릴 수 있으니까 좀 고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한 다음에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차광막 안에 썰프레아가 삽목한 것들이 존재합니다. 거의 다 됐어요. 이제 계속 해 나갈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는 방법, 제가 하는 방법 보여드렸으니까 잘 참고하시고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